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들 밴드 들어와 계신데요. 7월 26일입니다. 26일 날 주가가 좀 빠졌을 때 제가 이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여기 이제 종목을 리스트화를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이런 매매 기법을 적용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 라는 내용을 가지고 좀 했고요. 그거를 이제 왼쪽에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빼놨습니다. 요거 리뷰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26일 날 종가이니까요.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26일이면은 이날이잖아요. 그렇죠? 26일 날 26일 1시에 제가 올렸으니까 25일자 기준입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25일자 기준이에요. 그러니까 25일자까지 보고 나온 내용입니다. 그래서 케어젠은 여기서 봤을 때 요 지점이 저점에 해당되는 구간이구나 라는 걸 확인해서 이제 양봉 세웠고요. 나노 신소재 25일이 여기고 이날 저점입니다. 올라섰고, HLB 생명과학 25일날 이후에 여기서 올라섰고요. 성일하이텍 25일날 이후에 여기 올라섰고, 위메이드 똑같이 올라섰고요. 에코프로 H 요거는 동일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. WCP 요거는 25일자 이전 기준으로 올라온 거 제가 한번 해보면은 한 3% 정도, 큐렉소 25일날 기준으로는 한 2, 3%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. 강원에너지 마찬가지고요. 한글컴퓨터 마찬가지고요. 대부분 비슷합니다. 그쵸? 그 아래로는 웬만하면 내려가진 않고 있어요. 그쵸? 예, 그렇습니다. 보시면 다 그렇습니다. 제가 이 논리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, 원리는 이렇습니다. 공개를 좀 한번 해보면은, 아래 내용은 어제자 주가 지수가 급락하고 대외적 공포가 있었을 때 양전은 아니면서 양전하진 않았어요. 그만큼 뭔가 강하진 않았다는 거죠. 괜히 양전을 했다가는 그게 이제 허매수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% 주가 지수보다 덜 하락한 종목을 리스트하고, 그 중에서 프로그램 순매수 top 100 중에서 거래 대금 대비 프로그램 순매수 대금이 15% 이상인 종목들만 취합했다.
이는 과대 낙폭이고 더 이상 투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15% 이상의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올 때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줬다. 그러니까 더 이상 투매가 없고 매수세가 엄청 강하진 않지만 프로그램이 들어왔을 때 매수세가 들어온 수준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했습니다. 이후 좀 볼 텐데, 어쨌든 이 매매 기법은 이전에 제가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조금 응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 매매는 이제 5거래일 중에 3거래일이 들어왔을 때 매수가 들어왔을 때 그런 시그널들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조금 응용을 좀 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요 리스트 안에 있고요. 나중에 여러분들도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부분 상당히 큰 도움되고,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리뷰를 드린 것 중에서 보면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25일 이후가 여기잖아요. 그죠? 이후에 봤을 때 이런 매수 시그널까지 저희가 추가적으로 판단이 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주가 지수로 봤을 때는 25일이 여기에요. 여기 위치에 있고요. 주가 지수도 반등을 했고 25일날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도 반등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반드시 이 매매 기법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다만 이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왔을 때 저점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그 지점이 상당히 바닥권에 있을 때 그게 정말 과매도 구간이라고 우리가 좀 추정을 할 수 있는 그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. 그 추가적으로 이제 체결 강도에 대한 이슈들도 있고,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은 뭐 거래대금 거래량 기준으로 우리가 좀 파악을 해가지고 접근을 한다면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뭐 케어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을 뭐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저점이 다져지고 대량 거래가 나왔고, 대량 거래의 이 종가를 넘어섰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나와줬고, 이런 것들을 의미를 좀 우리가 부여하고, 여기 또 보시면은 주가가 수렴하는 형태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, 또 좀 보면은 뭐 이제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추가적인 하락 상승 나왔고 또 하락이 나왔어요. 이게 이제 결국에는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어느 정도 바닥이 다져지고 이런 저점이 나오고 프로그램 매수가 나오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. 이거 보시면은 한글과 컴퓨터 보면은 프로그램 순매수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, 계속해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다가 어느 순간 25일 보면 여기도 이제 안 빠졌죠. 크게 안 빠져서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왔던 탑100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참고하면은 어느 정도 저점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점을 여러분들 참조하시고요. 추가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올해 지금 8월부터 12월까지는 계속해서 이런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주식에 대한 역량을 좀 키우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, 그리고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기술이 다가 아니다라는 생각하시고 계속해서 응용해서 좀 공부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도 정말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막 이렇게 막 떠벌리고 막 그러진 않아요. 그게 정말로 도움이 된다면은. 그러니까 그런 외부의 그런 내용들에 너무 익숙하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 기술적인 방법을 좀 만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. 이 프로그램 매매에 대한 기법을 좀 적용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유의미하다고 봐요. 그게 일반적인 프로그램 매매보다는 상당히 유의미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그 중에서 원래 좀 더 리스트화 하는 것도 상당히 유용하다. 이전에 제가 거래대금 추적 말고 보시면은 추적 시리즈로 이렇게 했던 이런 것들은, 이런 것들 7월 5일자 뭐 이런 거 보면은 여기잖아요. 그죠? 이런 것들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7월 5일자 보면은 뭐 이런 것들도 이 기준으로 많이 올라갔죠. 그렇죠? 이게 이런 방법도 있고, 그죠? 이런 방법도 있고 그러지 않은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방법은 다양하고 꼭 내가 뭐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뭐 보조지표에 어떤 시그널이 나와야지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거래대금을 이용한 거, 그다음 프로그램 매매를 이용한 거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저점 시그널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날 보면 7월 5일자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완전 실패했잖아요. 그러니까 7월 5일 보면은 이날인데 여기는 완전 실패했습니다. 이것도 저희가 얘의 되돌림까지 충분히 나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 이런 걸 실패했고, 뭐 이런 것들은 이것도 또 성공한 건 아니죠. 그렇죠? 가온집수 같은 경우도 7월 5일 날 여기 얘기인데 떨어졌죠. 이런 것들이 왜 문제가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했어요. 그런 걸 했었고, 그 외에 다른 것도 좀 보시면은 거래대금에 대한 내용도 보면은 이 거래대금을 이용한 것들도 이거는 7월 23일 날짜 기준인데 현대약품은 너무 급등했으니까 빼고요. 7월 23일 날 기준인데 여기죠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대세적인 그런 종목들을 리뷰를 하면서 기술적 분석을 좀 테크닉적으로 좀 더 이용해보는 방법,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영상 끝나고 제가 또 라이브 제가 진행해가지고 그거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뭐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